어, 이게 지금 마티스의 그림이에요. 우리가 보는 자연현상은 모두 구체적이죠. 모두 구체적이죠. 구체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수학적으로 추상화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이건 추상화잖아요. 추상화라는 것은 간략화, 그리고 어떤 모듈화, 그리고 법칙에 따라서 그 추상이란 게 그 엑기스, 에센스를 뽑아내는 과정이죠. 그래서 마티스는 스승으로부터 회화를 단순하게 하는 천재라고 불렸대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다 버린 거죠. 길이나 크기, 넓이가 무서, 무시되고 가장 기본적인 성질만을 남겨 단순화된 토폴로지적 작품이다. 이 얘기는 이십칠 세기 미적분학과 바로크 미술이라는 책에서 발췌한 겁니다. 미적분학과 미술이 무슨 관계가 있지? 어쨌든 이게 추상화로 제가 소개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건 프린시피아, 뉴턴의 유명한 저서죠. 이 프린시피아에 우리가 배우는 모든 그 물리학 법칙들이 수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제목을 보면 Philosophy, Natural Principia, Mathematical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philosophy는 지금으로 따지면 철학이지만 당시에는 학문을 얘기하죠. 근데 학문인데 자연에서 나온 원리를 다룬 수학적으로 프린시피아. 근데 요게 큰 글씨로 써 있어서 그냥 우리는 프린시피아라고 부르는 거예요. 뉴턴의 저서입니다. 그러면 내추럴한 거, 자연의 원리를 수학적으로 표현한 학문이다. 제대로 표현하면 아마 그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제가. 내 자연을, 자연의 원리를 수학적으로 표현한 학문이다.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오늘 배운 전자기학의 그 역사적 사건인데 웨스테르드는 나침판과 전류가 흐르는 전선 사이에 상호작용이 있다는 걸 발견했대요. 발견했다라는 말은 실험적으로 어, 나침판을 전류가 흐르는 전선 옆에다 놨더니 나침판이 흔들리네, 이 사실을 발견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수학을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보고했죠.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그랬더니 앙페르가 움직이는 강도, 나침판이 움직이는 강도와 단순히 전선과의 거리 사이의 관계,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 관계를 방정식으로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관찰한 자연현상을 수학적으로 표현한 거죠. 얘는 여기 제가 수잘알이라고 쓴 게 수학 잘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웨스트레드가 발견한 거를 앙페르가 진짜 단순한 건데 그걸 수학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그 한의학 서적이라면 아, 양이 더 커질수록 음이 작아지네, 이런 표현인 거죠. 어, 나침판이 전선에 가까이 가니까 더 많이 움직이고 멀리 떨어지니까 덜 움직이네. 근데 이걸 정량적으로 quantitative하게 관계를 분석해 보니까 이 안에 관계가 방정식으로 표현되네. 이게 앙페르가 한 일이에요. 그리고 패러데이는 우리 패러데이 법칙 맨날 배우잖아요. 전류와 자석 사이에 힘을 주고받음을 실험적으로 증명했어요. 전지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이게 사실 뭐 우리 지금 쓰는 모터 발전기의 원형이 됩니다. 근데 이 패러데이는 수학을 잘 못했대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실험들을 하고 어떤 저, 그 전자물리학에 그 엄청난 토대를 세웠지만 이거 하나도 수학식으로 표현 못했대요. 근데 맥스웰이 엄청 시간이 지나요. 막 몇십 년 지난 다음에 패러데이가 만든 모든 현상을 수학적으로 표현해서 맥스웰 방정식을 만듭니다. 진짜 흥미롭지 않아요? 이런 얘기 되게 재밌잖아요. 고등학교 때는 되게 재밌는데 맥스웰이 패러데이를 쫓아다니면서 몇 년을 연구해서 그걸 다 방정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우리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딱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앙페르까지. 나침반이 멀어지면 전기가 더 세게 자, 적게 작용하고 가까워지면 전류가 그, 그 옛날에는 전류와 자석을 다른 존재로 봤거든요. 지금은 전자기학이라고 하지만 그 영향의 관계를 방정식으로 표현했다라는 사실에 주목해 주십시오. 그게 바로 뉴턴이 한 일입니다. 자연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수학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마치 앙페르가 관계를 방정식으로 표현했듯이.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자, 관찰된 사실로 반, 방정식을 세웠으니까 그 다음에 이런 사고 실험할 수 있죠. 전류가 여기 흐르고 있는데 이걸 십 미터 멀리 떼어놨을 때 이 힘은 얼마일까? 이거를 계산할 수 있어집니다. 우리가 관찰만 할 때는 오감에 의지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방정식을 세워놓으면 십 미터 아니 십 킬로미터도 수학적으로 측정할 수가 있는 거죠. 예측 가능성, 확장 가능성이 엄청나게 커집니다. 자연현상을 수학적으로 표현했을 때. 앙페르가 한 일이 아무 일 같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렇게 수학적으로 표현할 수 있음으로써 얼마나 큰 일이 일어나는지 보십시오. 음, 구체적 자연현상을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가장 큰 장점은 전혀 직관적이지 않은 부분까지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알 수 있다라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갈릴레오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긴대요. 수학은 자연의 언어다. 그러니까 자연이 사용하는 언어다. 백인들이 사용하는 영어, 우리가 사용하는 한국말, 일본 사람들이 사용하는 일본어, 그리고 자연이 사용하는 언어가 수학이라고 표현한 거죠. 아인슈타인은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이론 물리학자니까 계산을 하죠. 계산을 해보니까 보진 않았는데 우주가 팽창한다라는 결론에 이르렀대요. 수학적으로만 계산하니까. 그래서 그게 사실을 인정할 수가 없었대요. 어떻게 우주가 팽창해. 그래서 계속 아인슈타인은 자기의 이론을 다시 바꾸려고 계산을 다시 했대요. 다시 가설을 세우고. 그래서 어떤 상수도 만들었대요. 그 상수를 넣으면 우주가 팽창하지 않는다라는 걸 계산으로 또 만들 수 있대요. 근데 웃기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실제 관측이 된 거예요.
우주가 팽창할 때 별이 멀어지면서 빛의 파장이 길어지는 거죠. 이 소방차 같은 게 멀리 떨어지면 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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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소리가 파장이 길어지잖아요. 똑같이 별이 멀어지면서 빛의 파장이 길어지면서 빛의, 별의 색깔이 더 긴 파장의 색깔로 변하는 사실들이 관찰이 된 거예요. 자연 현상의 수학적 표현의 끝판왕은 아까 마티스나 피카소도 아니고 갈릴레오도 아니고 주역도 아니고 또 아인슈타인도 아니고 저는 뉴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프린키피아 책을 보면 우리가 지금 지구에서 느끼는 모든 현상은 뉴턴이 수학적으로 관찰해서 수학적으로 표현한 거니까요. 만약 뉴턴이 저 책을 현상만 관찰해서 썼다면 이렇게 큰, 나중에 누군가가 다 수학적으로 만들었겠지만 뉴턴 자체가 정말 천재였던 것 같아요. 그걸 수학적으로 다 표현했으니까요. 자연의 언어로 표현했으니까. 어, 그래서 뉴턴 과학이 현대 과학의 출발로 간주되는 것이다. 음, 자, 이거는 이중원 서울식대 교수 과학철학과 교수님이 쓰신 글이고요. 요 글은. 그럼 동양에서 이런 노력이 없었느냐? 없지 않았다라는 거죠. 없지 않았다는 거 엄청나게 많았다라는 거죠. 그것도 엄, 그 서양보다 더 많이. 사실 저기 우리 인도 쪽에서 다 대수학이 발전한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주역 같은 게 다 그걸 수리적으로 바꾸려는 노력이었어요. 그 주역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게 주역의 중요한 일부잖아요. 전부는 아니겠지만. 그게 수리적으로 바꿨으니까 계산을 이렇게 하면 우리가 모르는 사실도 이런 식으로 일어나겠네 하는 게 역법이잖아요. 그게 바로 자연현상을 수학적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서양보다도 훨씬 세련된 폼으로 해나갔던 겁니다. 동양에서. 근데 그 맥이 좀 끊겼던 거죠. 뭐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고요. 과학사나 의사학적 관점에서 보면 주역이나 이런 노력들이 엄청나게 귀중한 노력이었고 자연과학적 노력이었는데 지금 안 맞는 것들은 이렇게 좀 또 새로 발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갈공명의 천문학, 뭐 이십사 절기의 계산, 뭐 토지의 분배 이런 데 수학이 안 사용된 게 없죠. 모두 자연과학의 자연현상의 수학적 표현들입니다. 동양에서 자, 그 자연과학이 없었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고요. 그리스가 기하학이라면 동양학은 대수학이다. 문제를 예측하는 데 사용되는 어떤 뭐 상수나 방정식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개발이 안 된 게 저는 이 과학사의, 동양 과학사의 흐름에서 어, 좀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닌가 싶어요. 제 과학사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못했던 것 같고요. 뭐 제, 제가 뭐 이런 생각을 좀 계속 하는데 다 대학교 때 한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이. 사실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제 말 이해할 거예요.
야, 이런 게 뭐 어떻게 좀 수학적으로 표현될 수 없을까? 아주 간단하게 거리가 멀어지면 얼마나 힘이 떨어지는지가 수학적으로 표현되니까 엄청나게 확장이 가능했듯이 우리 음양오행의 사실들이 좀 수학적으로 표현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막연히 합니다. 제가 수, 수학을 또 잘 못해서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나 좀 젊은 친구들의 좀 이런 거 좀 너무 잘하는 친구들이 어떤 이 인체 내에서 나타나는 음양오행 현상을 수학적 모델로 만들고 그걸로 실험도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숫자 안에서의 실험이죠. 실제 사람 잘라보지 않아도 수학적으로 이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할 거야. 이런 예측이 가능한 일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예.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사십오 분 다 됐네요.